닥터KTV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닥터케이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직장인 30대 김모 씨의 얼굴에 만져지는 혹이 생겼습니다. 단순한 뾰루지라고 생각하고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있었다가 크기가 점점 커지고 고름이 생겨 가까운 성형외과를 방문했습니다. 김모 씨의 검사 결과는 놀랍게도 피지낭종으로 밝혀졌습니다. 현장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K성형외과병원 매력녀 이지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경원 원장입니다.
원장님, 최근 들어서 피지낭종, 지방종 등으로 인해 병원을 찾으시는 분들이 매우 많아요.
네. 네네.
간단하게 생각하고 가까운 피부과 갔다가 저희 병원 추천을 받고 많이 내원하시더라고요.
네.
피부 종양이란 무엇인가요?
네. 피부 종양은 피부를 이루는 세포들이 과도하게 자라나는 것으로 크게 우리가 혹으로 부르는 양성 종양과 그리고 흔히들 암이라고 부르는 악성 종양으로 나뉩니다. 종양 형태 그리고 크기 종류에 따라서 절개 방법 그리고 수술 방법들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아쉽게도 대부분의 종양들이 아직까지 뚜렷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아서 왜 생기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다만 얼굴, 몸 전체에 걸쳐 종양이 나타나는 경우 유전적인 확률이 좀 있고요. 또한 외상에 의해서 종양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부분 전신 건강과는 관련 없는 경우가 많으므로 종양이 만져져서 의심이 가시는 분들은 병원에 꼭 내원하셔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얼굴이나 몸에 만져지는 몽우리가 있는 경우 진단을 받아보는 게 가장 좋군요.
네, 네, 맞습니다.
종양의 종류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종류 좀 알려주세요, 원장님.
네. <laughs> 네, 앞서 종양을 크게 양성 종양 그리고 악성 종양으로 나눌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전문적으로는 여러 가지 차이가 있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종양이 커지는 것을 넘어서 주위 조직으로 전이되는 능력이 있으면 악성 종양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주위 조직이나 몸의 다른 부분으로 전이되지가 않으면 양성 종양이라고 부릅니다. 대표적인 양성 종양에는 표피낭종, 그리고 모기질종, 그리고 지방종, 결절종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세하게 한 번 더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 표피낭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표피낭종은 진피 내 종양으로 다른 덩어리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딱딱하고 그리고 특징적으로 가운데 구멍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낭종을 압박 또는 절개하면 특징적으로 악취가 나는 치즈 모양의 지방질 그리고 각질 같은 것들이 배출이 되고요. 대부분은 무증상이지만 때때로 이물 반응을 일으켜서 압통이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신에 생길 수 있는 덩어리입니다. 두 번째, 모기질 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소 생소하시겠지만 털구멍의 근원이 되는 모기질이라는 곳에서 기원하는 양성종양입니다. 보통 단발성으로 털구멍이 있는 얼굴, 목, 상지 이런 데 흔하게 나타나고요. 두피, 가슴, 하지 이런 곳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병변의 깊이는 진피 그리고 피하 지방층이 있고 바깥에서 봤을 때는 단단하게 만져지고 정상 피부색이나 붉은색을 띠게 됩니다. 특별한 자각 증상은 없고 어떤 연령층에서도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저절로 사라지진 않기 때문에 절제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지방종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종은 성숙된 정상 지방세포로 이루어진 양성종양으로 대부분 이것도 단발성이고 바깥에서 봤을 때는 부드럽고 동글동글하면서 작고 이렇게 움직이는 덩어리입니다. 이것도 역시 몸 전체에 발생할 수 있고 단순 절제로 간단하게 제거가 됩니다. 반면에 악성 종양은 쉽게 말해 암을 뜻하는데 자라나는 속도가 빠르고 다른 조직으로 전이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다 아시는 것처럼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가 이루어져야 되고 치료 후에도 재발 가능성이 높으므로 추적 관찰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 그럼 이런 피부 종양은 제거를 하는 것이 좋나요?
네. 네. 피부 양성 종양은 흔히 볼 수 있습니다. 피부 양성 종양은 생명을 위협하지 않으므로 보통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엄격하게 따지자면 종양을 떼서 조직검사 결과를 알기까지는 누구도 양성과 악성 여부를 단정짓지 못합니다. 양성 종양으로 생각되어도 조직검사를 통해 정확히 양성, 악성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수술을 해야 됩니다. 네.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큰 증상이 없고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으셔서 방치하고 계시다가 갑자기 크기가 커지거나 곪아서 악취가 나거나 하면 그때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수술은 언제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종양은 발견 즉시 치료하는 것이 아무래도 흉터도 덜 남기고 확실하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몸에 새로운 덩어리를 발견하거나 어릴 때부터 있던 덩어리가 갑자기 변하는 것 같다 싶으면 바로 성형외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흔한 덩어리 중에 하나인 표피낭종은 염증이 생겨서 불편할 때 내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 경우에는 완전 절제가 어렵고 염증이 심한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통해서 염증을 가라앉힌 후에 수술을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아프지 않더라도 덩어리를 발견하면 병원에 바로 내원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발견 즉시 오는 게 가장 좋군요.
네, 맞습니다. 네.
원장님, 방금 전 종양의 형태와 크기, 양성 혹은 악성 등 종류에 따라서 절개 범위가 달라지고 수술 방법이 달라진다고 하셨는데 종양 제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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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덩어리에 따라서 약물을 주입해서 크기를 작게 해주고 그리고 염증을 좀 줄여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완벽한 제거가 어렵겠죠. 두 번째, 흡입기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이 또한 재발이 많아서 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 피부를 절개해서 종양을 제거해주고 봉합을 해주는 수술 방법인데요. 이 방법은 거의 완벽한 제거와 그리고 재발률이 낮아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지만 피부 절개를 해야 되므로 흉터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수술 후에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종양 제거를 위해 성형외과를 찾아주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위치나 모양 각각 상황에 맞춰서 수술 후에 흉터를 최대한 눈에 덜 띄게 해서 미용적으로 만족할 만한 결과를 해드리려고 저희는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저희가 성형외과다 보니 환자분들이 보험 적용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물어보세요.
네. 네.
종양 제거술도 보험 적용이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네. 매 수술마다 사용하는 약품과 그리고 수술 관련 물품이 조금씩 달라서 일률적이진 않지만 보통 본인 부담금이 20% 정도 되므로 성형외과라고 해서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건강보험 적용도 되고 초기에 제거 수술을 해야 흉터가 최대한 덜 남는다고 합니다.
네. 네.
얼굴이나 몸에 이러한 종양을 가지고 계신 분들 성형외과 전문의 진료 후 빠르고 간단하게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유방 재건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닥터케이티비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